됐습니다.
줘야죠. 그렇죠.
그리고 자, 송민규 주고받으면서 안현범 안현범 세이브 황인재.
자, 우. 여기서 송민규 내주고 2대1 패스 좋았죠.
네.
온사이드고요.
무너진 공 세컨 볼을 대구가 차지해냈습니다. 그리고 한 번에 찔러 넣었어요.
자, 유신호, 유신호, 유신호.
요시노 자 요시노 슛! 다리 막았어요. 다리 막았습니다.
자, 유신호 세 번째입니다.
김정훈. 아, 요시노 선수 오늘 절호의 찬스가 너무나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가운데 김정훈 골키퍼가 계속된 선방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 이번에는 끌어봅니다. 정호연이 가운데 열어줬어요.
아, 열렸죠.
그대로 슛!
그대로 때려서 다시 한번 김동준입니다.
골! 또 막았어요. 또 막았습니다.
자, 오늘 김동준 대단한데요. 아, 제주의 선수들은 정말 힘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예. 그렇습니다.
김동준이 엄청난 세이브를 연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 따라가서 이승우가 한 번 더. 자 이승우 세이브 해내는 김경민.
어, 네. 자, 여기서 속임 동작 이후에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코스로 공을 갖다 놓고 자신감 있게 때렸고요.
네. 잘 감았는데요.
네.
아, 김경민의 멋진 세이브가 나옵니다. 자 프리킥 그대로 슛! 슈퍼 세이브 황인재.
아, 네.
아, 또 잘 찼는데요.
네.
기가 막히게 막아냅니다.
세징야 갑니다.
4대2입니다.
세징야. 자 공격 숫자가 더 많아요.
4대2, 4대 4대2, 4대2, 4대 박세민, 박세민, 샤다!
세징야 오른쪽 내줬어요. 박스민 박스샷 막아내요.
야, 이걸 이걸 막아냅니다.
막아내요. 자, 네.
박세민 선수에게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이걸 골키퍼 김동준이 또 선방합니다.
자 정말 뭐 숟가락만 떠서 입에만 넣으면 되는 그 상황이었는데요.
와. 자 갑니다.
헤이스, 헤이스, 페널티킥.
가는데요, 가는데 헤이스, 헤이스, 막았어요, 막았어요, 아, 이거 막았어요, 막았어요. 조현우가 막았어요. 조현우가 막았습니다. 조현우가 이걸 막았습니다. 약간의 그 saving을 가져갈 수 있는 그 코스였거든요. 아 이거는 아니에요. 이거 놓치지 않는 조현우죠. 삐져눕니다.
조금 더 좁혀 들어오면서 중앙으로 주고 받고 연결.
아, 읽혔어요.
자, 그래도 끝까지 따라갑니다. 그러다가 이영재 슈퍼 세이브
자, 우와, 이걸 막습니다.
이창근.
와, 이건 정말 대단한 걸 쳐냈고요.
네.
정말 짧은 순간에 임팩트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반응하기가 쉽지 않았거든요.
어.
들어올렸던 두현석 오른발로 또 한번 감아 올렸어요.
아, 저 김동준이 막았어요.
헤더 정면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김동준 김동준 김동준이 막아냈습니다.
와, 자 이걸 막아냅니다 김동준. 자 머리에 맞는 순간 이거 정말 들어간다 싶었었는데 이걸 팔을 뻗어서 막아내는 김동준의 슈퍼 세이브입니다.
예.
내려갑니다.
네. 자 중앙쪽으로 넘겼습니다. 최우진 선수가 들어와서 오, 자 끝까지 따라가면서 홍인성의 크로스 나 반대쪽에서 슛!
와 여기서 와.
어, 다시 한번 세이브 더블 기회 넘어지면서 일단 걷어냈습니다. 김도영. 자 여기서 이범수가 한번 쳐서 다시 한번 왼발 슛이었는데 김인성의 슛을 또 한 번 더블 세이브로 가져가는 이범수.
어, 네. 아, 네.